오늘은 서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탁구라는 운동은 이 점이 올라갈 때마다 자, 상대와 서로 교대로 주고받는 서비스로부터 시작되는 그러한 운동입니다. 자, 서비스는 첫 번째 시작을 알리는 기술이죠. 정의를 하자면, 자, 이 첫 번째 시작을 알리는 서비스 기술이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서비스의 다양한 그런 구질에 따라 삼 구 공격 또는 그 다음에 서비스 이후의 공격에 유리함과 불리함이 아주 크게 작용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넣는 이 서비스에는 아주 엄격한 규정들이 있습니다. 아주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규정들을 명백히 지켜주지 않으면 그 심판이 상대 리시버에게 점수를, 득점을 주는, 제가 실점을 하게 되는 그런 폴트 제도가 있습니다. 자, 명백하다는 거는 뭐냐면 하지 마라, 이렇게 해라 하는 거를 어겼을 시에 그것이 눈에 확실하게 보이면 바로 주의 없이 상대 리시버에게 일 점을 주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이 규정을 잘 지켜야 되겠죠. 이것은 서버의 의무입니다. 스포츠에서 의무라는 거는 지켜지지 않으면 점수와 연관이 되게 돼 있어요. 내가 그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당연히 점수를 뺏기고, 상대가 지키지 않으면 제가 가져오죠. 그래서 이 처음 시작되는 서비스에 대한 규정들을 처음부터 잘 익히시고 연습을 잘 하셔서 나중에 이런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서비스 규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규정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을 반드시 펴고 손바닥의 정중앙의 움푹 패인 부분에 공을 안정시킵니다. 자, 상대 리시버가 내 공이 다 보이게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감싸거나 주먹 쥐거나 가리거나 끝에 놓거나 안 됩니다. 자, 손바닥에 움푹 패인 부분 보이게끔 엄지 내려서 보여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공을 십육 센티미터 이상 수직에 가깝게 띄워 올립니다. 자, 올리실 때 옆으로 뒤로 회전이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끝에 놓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직선으로 수직에 가깝게 올립니다. 올렸다가 올라가는 공을 터치하시면 폴트가 됩니다. 점수를 잃습니다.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공. 자, 공중에 떴다가 내려오는 공을 타고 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내가 공을 준비한 상태에서 이 공을 띄워 올리고 임팩트 하는 것까지에 있어서 다른 어떤 물체에 닿으면 안 돼요. 또는 내가 공을 타구할 때 이것이 리시버의 시야에 가려지거나 이런 부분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명백하게 이 규정을 오픈 서비스 규정이라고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는지 상대에게 이 시야 표면 위에서 상대 리시버에게 다 보여줘야 돼요. 뭐 예전에는 이렇게 가리고 놓고 뭐 이런 게 있었지만 지금은 그것이 절대 안 됩니다. 이 의무를 꼭 이행을 하셔야 돼요. 자, 보이게끔 놓고 띄우고 내려올 때 타구하고, 그래서 리시버가 다 볼 수 있게끔 내가 어떻게 타구하는지를 눈으로 본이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가 엔드라인이에요. 자, 엔드라인 밖에서 분명히 공을 던지고 타구 자체도 엔드라인 바깥에서 하셔야 됩니다. 이 보여지는 프리핸드는 표면 위에 있지만 뭐 이 라켓은, 라켓 핸드는 뭐 밑에서 올라와도 되고 뒤에서 몸 뒤에서 나가도 되고 여기는 상관이 없어요. 자, 대신 임팩트 순간은 분명히 요 표면 위에서 엔드라인 밖에서 리시버에게 보여줘야 된다는 규칙이 있습니다. 이런 몇 가지 규칙들을 아주 잘 이행을 하셔야 되고요. 규정 위반을 안 하시게끔 요 서비스 규정을 몇 가지를 잘 기억하시고 요 규정에 맞게 차근차근 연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켜야 될
서비스 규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자, 요 규정을 지키지 않으면 심판에 의해 폴트 점수로 리시버에게 일 점이 주어진다고 했죠. 자, 요런 폴트를 당하는 경우, 요 경우를 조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 실현을 해서. 자, 첫 번째 규정에 공은 반드시 손을 곧게 펴고 손바닥에 정중앙에 움푹 패인 곳에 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명 주먹 서브죠. 주먹 쥐고 공을 리시버에게 보이지도 않게 가리고 띄우지도 않고 그대로 놓으시는 분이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은요. 손바닥에 정중앙에서 십육 센티미터 이상 던져 올린다고 했습니다. 근데 던져 올리질 않고 손에서 떨어지면서 바로 띄우지 않고 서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저렇게 되는 경우 던져 올린 게 아니라 공하고 같이 손이 올라가면서 뒤집어진 경우라 십육 센티미터 이상 던져 올린 것이 아니죠. 또 규정 위반으로 폴트를 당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거의 공은 손바닥에서 수직에 가깝게 던져 올리라 그랬는데요. 옆모습으로 보여주시죠. 수직에 가깝게 올리라 그랬는데 요 공을 자칫 손바닥에 안 놓고 손 끝에 놓고 내 쪽으로 당기다 보면 자, 몸쪽으로 너무 깊숙이 오기도 하고, 네, 또 손바닥에서 튀면서 너무 가까이에서 라켓을, 그렇죠. 자, 보이지 않게 띄워 올린다고 하는데 그렇죠. 네. 공은 회전을 띄우면서 가깝게 당기다 보니까 자꾸 공의 회전이 먹는 경우입니다. 네. 수직에 가깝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꾸 몸쪽으로 당겨지거나 뒤로 너무 넘어가거나 또 그렇죠. 자, 이런 경우 또 폴트를 받습니다. 또 자, 그 다음에 공은 수직에 가깝게 던져 올렸다가 올라가는 구간이 아닌 내려오는 구간에서 공을 치, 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손바닥에서 공과 같이 올라가면서 서브를 넣는, 네, 네. 자, 내려오는 구, 공을 떴다가 내려오는 구간에서 봐야 십육 센티미터 이상 공이 띄워졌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올라가면 손에서 공이 올라가면서 같이 터치를 해버리면, 오, 그렇죠. 띄운 게 아니라 손에서 던짐과 동시에 그냥 넣은 건과 똑같아요. 네. 이것도 폴트를 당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도. 자, 또한 공이 던져질 때부터 임팩트가 되기 전까지 공을 들고 있는 손, 자, 프리 핸드가 탁구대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 보여주시죠. 던질 때 위로. 자, 폴트입니다. 자, 그렇죠. 자, 펴져 있는 손바닥, 올려진 공, 거기서 던져지는 순간까지 모든 과정이 리시버의 눈에 다 보여야 되는데, 던질 때 밑으로 출렁했다가 던지죠? 안 보이죠? 네. 또 서비스 규정 위반 폴트입니다. 또 그 다음에 서비스가 시작된 순간부터 공이 라켓에 맞는 순간까지 시합 표면 위와 서버의 엔드라인 뒤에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시합 표면 위에 있어야 되는데 공, 손이 좀 전에 아래로 내려간 거 설명이 드렸지요. 자, 그런 부분이라든지 또는 엔드라인 뒤쪽에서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탁구대 안에서 공을 던져 올리거나 이것도 폴트입니다. 또는 탁구대 바깥에서 안으로 던지면서 탁구대 안에서 임팩트하거나 이런 경우 모두 폴트에 해당됩니다. 자, 시합 표면 위와 엔드라인 밖에 있어야 되고요. 공을 던져 올렸다가 임팩트를 하는 것도 그 임팩트하는 순간도 엔드라인 밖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무리 근처에 던져도 그렇죠. 그 임팩트 자체가 탁구대 안으로 들어와서 하게 되면 규정 위반 폴트에 들어갑니다. 또한 서비스가 시작된 순간부터 공이 라켓에 맞는 순간까지 또는 복장, 팔, 모든 신체 부위로 인해 상대 리시버에게 공이 가려져서는 안 됩니다. 공을 던지고 팔이나 뭐 배 또는 뭐 티셔츠 이런 걸로 가려지지 않게 잘 보여지게 치우셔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가리고 놓으시는 분들이 있죠. 네. 빨리 공을 던지신 다음에 왼손을 빼주셔야, 몸 밖으로 빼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가리고 하시면 그것도 폴트에 해당됩니다. 탁구대 엔드라인 길이 일 점 오이오 미터입니다. 이 엔드라인은 무한대로 연장이 됩니다. 그런데 엔드라인 안에서 던지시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랬는데 몸이 나가서 엔드라인 안에서 임팩트를 하시게 되죠. 이것도 폴트에 해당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폴트의 경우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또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올바른 서비스 규정을 잘 이해하시고 또 숙지하시고 또 반복해서 열심히 연습하셔서 상호간에 즐겁게 탁구를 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